안녕하세요. 건물 관리, 매매, 임대, 건물의 모든 걸 도와드리는 good 파트너 올인원 부동산입니다. 연락 주시기 전에 항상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올인원 부동산과 함께하는 굿파트너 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요, 천안 제5산업단지 안에 위치한 대형 단독 공장입니다. 여기는 천안시 동남구 수신면입니다. 오늘 매물 산업단지 안에 위치한 만큼 정말 뛰어난 접근성이 가장 장점인 곳인데요. 위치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공장 매물은 2차선 도로에 바로 접한 단독 공장으로 물류 차량 진입이 굉장히 수월하고요. 목천 IC와 아주 가까워서 시간이나 물류비 절감면에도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내에 기숙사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직원이 현장에 상주해야 하는 제조업체나 기술 기반 스타트업에도 정말 매력적인 공장입니다. 그럼 건물 내부 살펴보면서 건물의 개요 안내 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일반 공업지역이며 대지 면적은 약 2,931평, 네모 반듯한 모양으로 효율적이고 정말 예쁜 모양을 가졌습니다. 연면적은 약 1,070평으로 넓은 부지 안에 1동, 2동, 3동 총 3개의 건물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수도와 하수도 모두 연결되어 있고요. 별도의 공정 없이 즉시 공장 가동이 가능합니다. 전기는 500kW 공급으로 고전력 장비 사용에도 충분히 여유를 두었습니다. 1동은 700평, 2동은 174평, 3동은 16평, 사무실 90평, 기숙사 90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1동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영상 밑에 저희 로고를 클릭해 주시면 좋은 매물이 잔뜩, 그리고 남들보다 빠르게 좋은 물건, 저렴한 물건을 체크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꼭 좋아요까지 잊지 마세요.
1동입니다. 1동은 지금 300평, 290평, 110평 구획으로 나눠져 있고 5톤 호이스트가 1대, 2.8톤 호이스트가 4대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중량물이나 대형 설비를 다루는 제조업체한테 아주 적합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2동입니다. 공장은 약 175평으로 5톤 호이스트 1대, 2.8톤 1대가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90평 규모의 사무실과 90평 규모의 기숙사 방 5개가 마련이 되어 있는 동입니다.
마지막으로 3동입니다. 3동은 약 16평 규모로 소모품이나 자재 보관 창고나 공정 보조 용도로 활용하기에 이상적입니다. 네, 오늘 매물 산업단지 내에 위치한 대형 단독 공장입니다. 공장 등록도 굉장히 폭넓게 가능한데요. 화면에 허용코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허용코드 한번 보시면 대부분의 제조업이 입주 가능함을 의미합니다. 네, 바로 가격 안내 드리겠습니다. 가격입니다. 가격은 화면에 보이는 대로이며 융자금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보신 공장 매수 후에 지붕에 태양광을 설치하시면 매달 1,200만 원 정도의 고정수입 얻으시면서 이자 절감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위쪽에 구파트너 부동산 저한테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